안녕하세요, 잘역티입니다. 노래와 구호로 배워보는 잘역티의 한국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구려 초기 태고미연서 태고미연서 오전 광장. 태는 태조왕, 고는 고국천왕, 미는 미천왕, 원은 고국원왕, 소는 소수림왕. 오전 광장. 오, 오 세기에 전, 전성기를 맞이하였다. 고구려가 오 세기에 전성기를 맞이하였다. 광장, 광개토 장수왕이 전성기를 이끌었다. 영락광개토, 광개토가 금관에 가야, 가야 가야, 대가야, 가야 가야, 한강에 가야 가야, 북으로 요거부! 광개토가 영락이라는 연호를 사용하였다. 그리고 김내물마리까니 개토 도와줘 개토 도와줘 하니까 광개토가 금관에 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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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야, 광개토가 군대를 보내서 신라를 도와주었고 이때 금관가야까지 가서 공격하였다. 그래서 금관가야는 쇠퇴하였고 가야 가야 대가야, 가야연맹의 주도권이 대가야에게 넘어갔다. 가야 가야 한강에 한강 이북도 차지하였다. 가야 가야 북으로 요거부! 북쪽으로 요, 요동, 거, 거란, 부, 동부여를 복속시키고 만주를 장악하였다. 장남 장수왕은 평양냉면 좋아해. 다같이 먹어요. 내가 쏠게. 장남의 남, 남진정책, 평양냉면, 평양성 천도. 다같이 먹어요. 다원적 국제질서. 내가 쏠게. 세상의 중심은 고구려다. 독자적 천하관. 백제 초기 고근침, 사백근 전성기, 장수개로 죽였다. 붕은 동무성, 고는 고이왕, 그는 근초고왕, 침은 침류왕, 사백근 전성기, 사 세기 백제 근초고왕이 전성기였다. 그런데 장수개로 죽였다. 고구려 장수왕의 공격으로 백제 개로왕이 죽었고요. 아이고 괴로워 개로왕. 그리고 백제는 수도를 한성에서 웅진으로 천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제를 부흥시키려고 하였는데요. 그 중심에 부흥은 동무성, 동무성이 있었습니다. 동은 동성왕, 무는 무령왕, 성은 성왕입니다. 신혼 동성왕은 귀족이 싫어. 신혼, 신라와 혼인동맹을 통해서 나제동맹을 계속 강화시켰고요. 귀족이 싫어. 신진 세력을 등용해서 귀족 세력을 견제하였다. 무령왕은 스물두 딸 남자양, 스물두 딸 이십이 담노의 왕족 파견, 남자양. 중국 남조 양나라와 활발하게 교류하였다. 그 증거로 무령왕릉이 남조 양나라의 벽돌 무덤을 모방하였다. 남부여의 사비성왕이 승질내다 관속으로 둘두로 국호를 남부여로 바꾸었다. 그리고 수도를 웅진에서 사비로 천도하였다. 그리고 진흥왕이 배신을 하자 승질이 나서 신라를 쳐들어갔으나 본인이 관속으로 본인이 관산성 전투에서 전사하였다. 그리고 둘둘오 둘둘 중앙에 이십이 부라는 관청을 만들었고 오 지방을 오방으로 나누었다. 신라 초기 내물왕 육신 전성 지법진. 신라 초기에 김내물마리깐이 왕권 강화를 한 이후에 드디어 신라가 육신 전성 육, 육 세기 신신라가 전성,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지법진, 지법진이 있습니다. 지는 지증왕, 법은 법흥왕, 진은 진흥왕입니다. 신라 지, 왕이 지, 순장 엑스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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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증왕 소시장. 신라 지, 지증왕이 신라라는 국호를 확립했고, 왕이 지, 지증왕이 왕이라는 호칭을 사용했고, 순장 엑스 지, 지증왕이 순장을 금지시켰다. 그리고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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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증왕 소시장, 소우, 지증왕이 우경을 보급하고 우산국을 정복하였다. 그리고 시장, 지증왕의 수도에 동시라는 시장을 개설하였다. 병부법흥 율령상대 공복의 불교 금관은 냈고 건 병부 법흥, 법흥왕이 병부를 설치하였고, 율령상대, 율령을 반포하고 상대 등을 설치하였다. 공복의 불교, 공복을 제정하고 불교를 공인하였다. 그리고 금관은 냈고 금관가야를 병합하였다. 건, 건원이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였다. 순수대가 진흥왕이 화랑과 함께 한강을 령령죽겠지 성왕. 순수 진흥왕 순수비 대가 대가야 정복, 화랑과 함께 화랑도를 국가조직으로 재편하였다. 한강을 한강을 모두 차지하였다. 룡룡 죽겠지의 룡 황룡사를 건립하고 룡룡 죽겠지 성왕 나제동맹을 깨고 한강을 모두 차지하고 성왕을 전사시켰다.